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비니치오 리바가 육십삼 세 나이로 비첸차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얼굴을 변형시키는 신경섬유종증을 앓아왔습니다. 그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바티칸에서 열린 일반 알현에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포옹과 어루만짐을 받으면서 유명해졌습니다. 그날 그는 군중들 틈에 있었습니다. 네, 교황님께서 그를 보셨습니다. 교황님은 그에게 다가가셨고 그를 끌어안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과 목을 어루만지셨습니다. 오랫동안. 그의 얼굴은 우리가 보기에 무슨 흙덩어리 같은 것으로 이렇게 가득한 그런 것 같았죠. 어, 이 모습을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바라본 수천 명의 사람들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비니치오 리바의 희귀병은 그의 삶을 극도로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유전병인 신경섬유종증이라는 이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증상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숨습니다. 다른 사람을 마주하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그의 모습을 피하고 바로 보고 싶지 않고 놀라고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평생의 대부분을 양로원에서 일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포옹과 어루만짐은 비니시오 리바에게 크나큰 위로와 힘을 주었습니다. 비니치오 리바는 그 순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나를 만지고 내게 다가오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두 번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 병이 전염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내게 다가왔고 나를 품에 안았고 나의 얼굴과 목을 어루만졌습니다. 사람들은 나와 마주치면 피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사십여 년 동안 그는 사람들이 두려웠고 그리고 숨어 써야 했습니다. 누구도 자신을 만지는 사람 없었고 그는 상처받았죠. 비니치오 리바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어루만짐을 통해 위로받았고 마음의 상처의 어떤 치유를 받았습니다. 사랑을 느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어루만짐에서 우리는 나병 환자와 접촉하시면서 그를 깨끗하게 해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나병 환자가 다가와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말입니다. 그렇게 말했을 때 내가 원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라는 말씀으로 그를 치유하실 수 있으셨지만 주님께서는 만져서는 안 된다는 율법의 규정을 어기면서 그를 만지셨습니다. 사람들로부터 거부당하고 차가운 손길을 느껴야 했던 그를 포옹하시면서 그의 마음의 상처를 먼저 치유하기를 원하셨고 그를 위로하시기를 원하셨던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그의 나병을 치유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는 주님의 손길에서 위로와 사랑을 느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주님께 대한 믿음과 주님께 대한 신앙 고백은 증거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 대한 믿음은 고백하지만 그 믿음을 실천으로 옮기지 않는 것은 부족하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이 어떻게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드러납니까? 그것은 부드러운 손길, 사랑의 손길, 연민과 자비의 눈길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신앙 고백은 말로만 그칠 수 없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자기 삶의 중심에 사랑을 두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예수님께서 물음을 던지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우리는 베드로처럼 신앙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은 말로만 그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과 연민, 자비의 몸짓과 행위를 통해 드러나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기보다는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좀 더 가지려고 노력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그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이어야 되고 신앙 고백이어야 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믿음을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고 계십니다. 많은 군중들 사이에 있는 비니치오 리바를 보셨을 때 교황님은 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연민으로 끌어안고 포옹하시고 그의 얼굴을 어루만지고 목을 만지셨습니다. 쉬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사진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 비니치오 리바의 그 모습을 말이죠. 그렇게 교황님께서 두려움 없이 다가가서 즉시 그를 연민으로 끌어안는 것, 사랑이고 자비고 연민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그 사랑과 자비입니다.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아, 그렇게 우리에게 감동을 줄 수 없죠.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행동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교황님께서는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에게 다가가라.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가난한 이들 곁에 있으려고 노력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머물러 있지 말고 그들에게 다가가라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분 자신이 사람이 되어 오셨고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고 그 사람 가운데서도 가장 비천하고 가난한 사람이 되셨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고통스럽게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셨고 치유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위로를 건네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우리 모두 저는 주님이 모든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사랑입니다. 주님은 저의 생명이고 희망입니다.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 고백은 훌륭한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해야 하는 일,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되고자 하는 것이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황님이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증거가 돼야 됩니다. 드러나야 됩니다.
우리 모두 우리 삶 안에서 어렵지만 우리의 마음에 있는 이기심을 극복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 당신의 사랑으로 제 마음의 이기적인 사랑을 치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당신처럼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웃들에게 마음을 열고 다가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나겠죠. 여러분이 누구를 험담하지 않는 것, 헐뜯지 않는 것만 해도 아주 큰 일을 하시는 겁니다. 누구를 판단하지 않는 것, 그것만 해도 사랑입니다. 우리는 매일 누구를 헐뜯어야 되는 그러한 습성을 갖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차가운 눈길을 보내고 남을 판단하고 그리고 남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고 그것만 하지 않아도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이 무슨 크고 거창한 것을 찾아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돈을 막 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매일의 삶 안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좀 더 따뜻하고 부드럽고 연민을 실천하고 그런 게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친절하게 대하고 참아주고 좋게 말하고 이런 것이 사랑일 겁니다. 그런 모든 것이 다 그분을 증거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러한 행동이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사랑에서부터 출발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당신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이겠죠. 우리가 그런 믿음을 고백하면서 우리 또한 우리 삶 안에서 이러한 작은 사랑들을 실천해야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제가 물론 대표적이겠죠. 예수님에 대해서 말은 너무 많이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말은 예수님은 이런 분이고 예수님은 이렇게 매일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드리는 말씀, 그것이 적죠. 예수님께 드리는 말씀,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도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말하기보다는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좀 더 만들어 갖고자 노력해야죠. 그때 우리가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기적인 사랑이 치유받고, 그리고 우리도 아주 조금이라도 이웃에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요? 마음을 열고 말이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아멘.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내가 가는 길 그분을 향하리라. 머무실 자리 깨끗이 치워놓고 기도합니다. 오소서. 세상 눈에는 가진 것 없으나 주님 계셔서 귀한 사람 되었네. 받은 그 사랑 내 삶의 이유 되니 그분의 향기 내리라. 나는 미약하오나 지으신 뜻이 있으니 하느님의 교회 반석 되리라. 나는 미약하오나 지으신 뜻이 있으니 하느님의 교회 반석 되리라.